안녕하세요. 자, 오늘 보실 현장은요. 와, 가격이 너무 착해요. 그리고 방 3개 테라스가 있는 집이에요. 자, 옵션도 빠박하니까 그 안에 한번 현장 보시겠습니다. 야, 수납장이 하나, 둘, 셋, 네 칸 있어요. 보통 3칸에서 끝나는데 큼직하게 4칸 준비해 주셨고요. 일가소동 스위치 그리고 중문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전방이 뻥 뚫려 있어요. 제가 <laughs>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렇게. 자, 괜찮아요. 가리는 view가 하나도 없어요. 거실인데도 뻥 뚫려 있어서 시원시원하고요. 그리고 부개역까지 도보로 5분 거리입니다. 야, 이런 위치에 이렇게 좋은 집 잘 없습니다. 자, 일단 거실 소개시켜 드리면요. 일단 시스템 에어컨 잘 되어 있고요. 아트월도 고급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. 자, 바닥을 보시면요. 어떠세요? 타일 같으세요? 강마루 같으세요? <laughs> 이거, 자, 이름을 까먹었는데 강마루하고 그 타일이 있죠? 네, 맞아. 스톤마루요. 예, 그것들의 단점들을 다 보완해서 만든 고급 스톤마루입니다. 자, 큰 창호 있는데 지금 이 집 보시면요. 자, 창호 색상과 천장 색상과 각 문, 붙박이장 색상이 다 통일감 있게 센스 있게 시공을 했습니다. 자, 폭이 3.4m 나오고 있고요. 자, 그리고 반대편 보여주시면은 자, 여기도 이렇게 붙박이장이에요. 자, 쓸모 있게 이렇게 준비를 해 주셨고요. 욕실도 들어오시면요. 여기 색상 보세요. 거실과 똑같이 같은 톤으로 맞춰주셨고요. 자, 안에 보시면은 해바라기 샤워기, 그리고 이렇게 샤워 파티션까지, 그리고 아주 큰 거울 수납장까지 다 꼼꼼하게 시공을 했습니다. 폭 사이즈가 1.2m 이상 넘게 나오고 있고요. 요 길이만 해도 2.2m예요. 자, 어떠세요? 크죠? <laughs> 욕실이 큼직큼직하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주방은 어떠냐고요? 자, 여기 한번 봐주세요. 주방 위에도 수납장이 있고, 여기 비스코프, 냉장고, 김치, 냉장, 냉동 이렇게 싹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거는요, 오세요. 무상 증정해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주방도 보시면은 여기 색상 다 이렇게 이쁘게 같은 톤으로 맞춰 주셨고요. 자, 그리고 싱크대 상하부장은 이렇게 일자형으로 시공을 했습니다. 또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환기창호도 되어 있고, 여기 안쪽에다가 식탁 놓고 사용하시기에 딱 알맞는 사이즈가 나오고 있어요. 자, 그리고 주방 옆으로 발코니가 있는데 발코니도 큼직큼직하게 나왔어요. 자, 발코니 길이만 해도 거의 2.8m 나오고 있고, 요 폭 사이즈가 1.1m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위에 이렇게 빨래 건조대, 그리고 앞에 린나이 1등급 보일러, 그리고 역림, 자, 큰 창호까지 잘 되어 있어요. 여기다가 세탁기, 건조기, 재활용, 쓰레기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 방도 보시면은 바닥은 다 스톤마루로 했고요. 창호도 있고 큼직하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방 길이는요, 거진 3.2m 나오고 있고요. 폭 사이즈가 2.4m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. 방들이 작지가 않아요. 자, 그리고 이 집에 또 작은 방. <laughs> 자, 여기 보여주세요. 창고도 있는데 여기 이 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에어컨도 있습니다. 자, 보통 빌라들 집 보시면은 에어컨 뭐 한 대냐 두 대 있는데 이 집은 세 대까지 있어요. 2.7m 이상 나오고 있고 요 길이가 2.8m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앞에 창호 앞에 뻥 뚫려 있으니까 괜찮고요. 자, 지금 가구가 없는 게 조금 아쉬워요. 이렇게 소개시켜 드릴 때 가구가 있어야지 이 크기가 가늠이 될 텐데 이게 좀 부족한데, 자, 보세요. 자, 안방 같은 경우는요, 이렇게 크게 붙박이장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저 끝에 보시면은 자, 스타일러까지 무상 증정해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에어컨도 있죠. 에어컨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은 욕실도 있는데요. 욕실이 작지가 않아요. 자, 요 길이만 해도 거의 1.3m, 아니 폭만 해도 1.3m 나오고 있고 길이가 1.5m 나오고 있어요. 자, 다른 데보다 한 20cm, 30cm 크게 나와 있고요. 자, 여기도 창호, 환기 창호 되어 있고, 이렇게 수납장, 뭐 거울, 세면대, 뭐 좌변기까지 다 브랜드 있는 제품으로 시공을 했습니다.
자, 안방 사이즈는요, 지금 이 붙박이장을 제외하고 요 폭이 2. 거진 9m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길이가 3.9m 이상. 야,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 빌라 치고는 방이 크게 나왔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마지막에 보여드리려고 <laughs> 숨겨놨는데요. 자, 거실을 통해서 나갈 수 있는 야외 발코니, 야외 테라스가 있습니다. 테라스가 아주 쓸모있게 길쭉하게 나왔습니다. 왕테라스는 아니지만 그래도 중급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자, 일단 뭐 사이즈 보시면요, 여기 폭만 해도 1.5m 나오고 있고, 그리고 길이가, 와, 이게 나올까? 길이가 거진 9.5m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어떠세요? 이렇게 야외에 테라스가 있고 앞에 전망 뻥 뚫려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지하철까지 가까운 이 현장, 자, 금방 나갑니다. 자, 이 드림타워는 벌써 인천에서 12번째 짓는 현장입니다. 지을 때마다 2주면 짧게는 2주, 길게는 한 달 이내에 완판되는 현장이에요. 왜? 가격도 저렴하고 자재도 좋은 거 쓰고 구조도 정말 괜찮습니다. 자, 지금 5층인데요. 5층은 방 3개, 그리고 2층부터 4층까지는 포룸입니다. 포룸도 3억대. 자, 얼른 오셔가지고 이런 좋은 현장은 바로 잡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